코로나19 바이러스는 무엇이며 어디서 시작되었을까?
Virus.
2023년 5월 세계보건기구는 3년 4개월 만에 코로나19 바이러스 비상사태를 해제하였다.
It's therefore with great hope that I declare COVID-19 over as a global health emergency.
지겹고 길었던 팬데믹 시대를 벗어나 사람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 이전처럼 살아가고 있다. 나 또한 마찬가지다. 마른 기침하는 것조차 눈치가 보여 침을 꼴딱꼴딱 삼키며 참았지만 이제는 당당하게 기침을 한다. 아니, 물론 완전히 이전과 같지는 않다. 이를테면 밤 11시가 넘어서는 국밥 한 그릇 먹기가 어려워졌다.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고 돌아가던 대한민국의 새벽이 어두워진 것이다. 물론 미세먼지 탓도 있겠지만 마스크를 착용한 사람들이 종종 눈에 보이기도 하고 대학 병원에서는 아직도 마스크 의무 착용을 실시하고 있다. 이렇듯 전 인류적인 문제에도 언제나 우리의 삶은 지속되고 있다. 나는 문득 궁금해졌다. 코로나19 바이러스는 무엇이며 어디서 시작되었을까? 내가 지금껏 알고 있던 것들이 진짜 사실일까? 리원량은 중국 우한에 있는 한 병원의 안과 의사였다. 2019년 12월 이 34세의 젊은 의사는 자기 병원에 중증 폐렴을 앓고 있는 환자 7명이 격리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다. 모두 같은 생선 도매 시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었다. 그것은 도시의 유행병이 돌고 있음을 시사했다. 리원량은 걱정이 되었다. 17년 전 중국을 휩쓴 질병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 즉 사스였다. 사람에게 감염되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대부분 가벼운 감기 증상을 일으키지만 사스는 감염자의 약 10%가 사망했다. 다행히도 사스의 유행은 격리 조치로 막을 수 있었고 그 뒤로 그 바이러스는 다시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 우한에서 사스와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환자들이 나타나고 있었다. 병원의 한 동료 의사는 리원량에게 환자를 검사한 결과를 보여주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고 적혀 있었다. 2019년 12월 30일 리원량은 의사 동창들로만 이루어진 한 소셜미디어에 본인과 가족들 모두 조심하라는 글을 올렸다. 그런데 누군가가 그 메시지를 캡처했고 곧 온라인에 널리 퍼졌다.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우한 전역에서 폐렴 환자들이 점점 늘어났다. 2020년 1월 10일 리원량은 기침을 하기 시작했고 곧 스스로 호흡하기 힘들어질 지경이 되었다. 그는 입원했고 산소호흡기를 달아야 했다. 임신한 아내와 4살 아이는 화면을 통해서만 그와 대화를 나눌 수 있었다. 리원량은 더 타임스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아마 15일쯤이면 털고 일어날 겁니다. 의료진에 합류하여 유행병에 맞설 겁니다. 그것이 내 의무니까요. 그리고 일주일 뒤 그는 숨을 거두었다.
곧 그 바이러스에는 COVID-19라는 공식 명칭이 붙었다. 우리는 이후 그것을 편하게 코로나19라 불렀다. 2020년 6월 코로나19는 지구 전체로 퍼져 있었다. 거의 800만 명이 그 바이러스 검사에서 양성으로 나왔고, 공식 사망자 수는 43만 명이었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많을 가능성이 높았다. 바이러스의 전파를 늦추려면 사람들의 이동을 억제하는 것 외에는 거의 방법이 없었다. 그 결과 1929년 경제 대공황 이래로 가장 심각한 경기 침체가 찾아왔다. 코로나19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지만 사실은 놀랄 이유가 없었다. 바이러스 학자들은 수십 년 전부터 바이러스의 위협을 경고해왔다. 바이러스 학자인 스티브 모스는 1991년에 에이즈가 침팬지 바이러스에서 진화한 뒤 세계적인 위협으로 등장하고 있을 때 이렇게 말했다. 에이즈의 세계적인 유행은 감염병이 현대 이전의 흔적이 아니라 일반적인 질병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물 세계에서 살아가기 위해 치러야 하는 대가임을 잘 보여준다. 그를 비롯한 바이러스 학자들은 다른 동물 바이러스들도 종족 간의 장벽을 넘을 수 있다고 경고했다. 그런 바이러스들은 이따금 소수의 사람들을 감염시켜 끔찍한 결과를 빚어냈다가 다시 동물 숙주에게로 돌아가곤 했다. 그러다가 그중 하나가 조건에 딱 들어맞으면 새로운 에이즈 또는 새로운 세계적인 독감이 될 수 있었다. 농사를 짓기 위해 우림을 벌목하고 동물들이 사는 서식지에 압박을 가하면 가할수록 동물들의 몸에 사는 바이러스들이 우리에게 넘어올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사스는 스티븐 모스가 에이즈 바이러스 경고를 한 지 11년 뒤에 출현했다. 2002년 11월 중국의 한 농민이 고열로 병원에 왔다가 곧 사망했다. 이어서 같은 지역의 주민들도 그 병을 앓기 시작했다. 그러나 전 세계가 그 병에 주목하게 된 것은 중국에 출장을 갔다가 돌아오던 미국 사업가가 싱가포르로 가던 비행기에서 열병이 나면서였다. 비행기는 하노이에 기착했고 그는 그곳에서 사망했다. 곧 다른 나라에서도 환자가 나타났다. 과학자들은 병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50명의 환자에게서 채취한 시료를 살펴보기 시작했다. 그 바이러스의 유전자 서열을 분석했고 45명에게서 일치하는 유전자가 발견되었다. 범인은 코로나 바이러스였다. 1960년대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처음 연구한 과학자들은 표면에 뾰족한 모양의 단백질들이 왕관처럼 뻗어나와 일식 때 태양 주위에서 보이는 코로나가 떠올라서 그 이름을 붙였다. 그 당시까지 코로나 바이러스는 가벼운 감기만 일으켰지만 치명적인 폐렴을 일으킬 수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되자 연구자들은 깜짝 놀랐다. SARS-CoV라 불리게 된 그 바이러스의 기원을 추적하였는데 중국의 박쥐에게서 유래했다는 것을 알아냈다. 어떤 경로를 통해 우리 종에게 전파되었던지 간에 이 바이러스는 사람 사이에 퍼지는데 딱 알맞은 생물학적 특징을 지니고 있음이 드러났다.
다행히도 사스에 감염된 이들은 열과 기침 같은 증상을 보이기 시작한 뒤에야 감염성을 띠었다. 환자가 증상을 보이자마자 의사는 재빨리 환자를 격리함으로써 바이러스의 전파를 막을 수 있었다. 사스가 사라지기까지 환자는 약 8,000명이 발생했고 그중 900명이 사망했다. 사스의 피해가 최악은 아니었다. 그러나 과학자들은 사스가 박쥐에게서 유래했다면 또다시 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았다. 2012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가 출현했다. 사스와 비슷했지만 더 치명적이었다. 환자의 약 3분의 1이 죽어나갔다. 그 병은 중동 호흡기 증후군, 줄여서 메르스라고 불리게 되었다. 사스와 아주 가까운 친척이었다. 그러나 메르스는 중국이 아니라 아프리카에 사는 박쥐에게 있었다. 아프리카 박쥐가 어떻게 중동 유행병을 일으킬 수 있었는지는 명확한 답이 없는 질문이었다. 그러나 과학자들이 중동의 많은 이들이 생계의 수단으로 삼고 있는 포유 동물을 검사하자 중요한 새로운 단서가 나왔다. 바로 낙타였다. 메르스의 기원을 설명하는 한 가지 가설은 박쥐가 북아프리카에서 낙타에게 그 바이러스를 옮겼다는 것이다. 북아프리카와 중동 사이에는 낙타를 타고 오가며 교역을 한다. 그러니 병든 낙타가 그 바이러스를 중동에 옮겼을 수도 있다. 메르스는 지금까지 27개국에서 출현했으며 2020년 11월까지 총 2,562명의 환자가 발생해서 881명이 목숨을 잃었다. 대부분 병원에서 발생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메르스가 면역계가 약해진 사람들에게서만 침입에 성공하는 것이 아닐지 추측했다. 사스와 메르스가 무시무시했지만 세계는 이웃고 안도했다. 그 바이러스들은 많은 사람에게 퍼지지 못했기 때문에 세계가 우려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나 코로나19는 달랐다. 코로나19는 사스, 메르스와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있었다. 우선 훨씬 덜 치명적이었다. 사스는 환자 10명 중 1명이, 메르스는 환자 3명 중 1명이 사망했지만 코로나19는 환자 200명 중 1명이 사망했다. 그리고 코로나19에 걸린 사람은 증상이 나타나기 며칠 전부터 바이러스를 퍼뜨릴 수 있다. 게다가 감염자의 5분의 1은 아무런 증상도 보이지 않았다. 그 결과 코로나19는 보건당국이 재앙이 닥쳤음을 깨닫기 한참 전에 이미 중국 전역과 다른 국가들로 퍼져 있었다. 많은 이들은 감염된 지 몇 달 동안 코로나19에 걸렸다는 것조차 알아차리지 못하곤 했다. 운 좋게도 거의 증상 없이 지나가는 이들도 있었지만 며칠 또는 몇 주 동안 앓아눕는 이들도 있었다. 그렇게 세계는 코로나19 팬데믹에 시달리고 있었다. 2020년 그 해가 저물 무렵 사람들은 희망을 볼 수 있었다. 백신이 등장한 것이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대규모 백신 접종 계획이 시작되었다. 새 백신이 임상시험을 통과하여 실제 병원에서 쓰이기까지는 대개 10년 넘게 걸린다. 코로나19 이전까지 최단 백신 개발 기록은 볼거리 백신이었는데 4년이 걸렸다. 과학자들은 팬데믹을 종식하기 위해 그 기록을 깼다.
불과 1년 만에 백신이 나온 것이다. 우리는 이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워야 한다. 새로운 바이러스는 더 나올 것이다. 코로나 24, 코로나 31, 코로나 33도 나올 수 있다. 한 연구진은 미국 뉴욕에서 잡은 쥐 133마리를 잡아서 조사했는데 사람의 병원체와 아주 가까운 바이러스 18종을 찾아냈다. 방글라데시 박쥐에게서도 55종의 바이러스를 찾아냈고 그중 50종은 과학계에 처음 알려진 것들이었다. 이뿐만이 아니다. 바이러스는 깊은 바다에도 있고 북극, 남극의 얼음에도 존재한다. 지구 방방곡곡 바이러스가 없는 곳은 없다. 우리는 바이러스 행성에 살고 있다. 이렇게 새로 발견된 바이러스 중에서 무엇이 새로운 팬데믹을 일으킬지 우리는 예측할 수 없다. 그렇다고 해서 그냥 무시하고 지낼 수 있다는 뜻은 아니다. 대신에 우리는 계속 경계하면서 지켜보아야 한다. 인류는 또 어떤 위기와 마주하게 될까?